네, 이번 시간에는 기능론과 갈등론에 이어서 해석학적 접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등론은 앞에서 불평등 재생산 이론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다 다루었기 때문에 이제 이번에는 해석학적 접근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해석학적 접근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이 개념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해석학이라고 하고 있는 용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부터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해석학은 영어로 하면 hermeneutics라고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hermeneutics라고 하죠. 이 hermeneutics라고 하는 해석학은 어디에서 유래했냐면 그리스 로마 신화에 존재하는 헤르메스에서 유래한 겁니다. 도대체 이게 뭘 의미하냐, 해석학이라고 하는 게. 해석학은 텍스트의 올바른 이해를 중심 과제로 삼는 학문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거에 대해서 진실되게 이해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게 해석학이라는 거예요. 해석을 하는 학문인 거죠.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의 전령이 헤르메스에서 유래됐습니다. 헤르메스는 신의 말을 인간이 이해할 수 있도록 바꾸어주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어, 이게 도대체 무슨 상관이냐? 이런 겁니다. 기존에 존재했던 갈등론, 기능론은 거시적인 관점에서 학교 교육이 하는 역할만 파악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 교육 안에서는 세부적으로 어떤 상호작용이 일어나고 어떤 과정이 일어나는지 관심이 없고, 그냥 학교는 예를 들면 사회화 기능을 해주니까 좋은 곳이야. 모든 학교는 다 똑같아. 그냥 학교라고 하면 다 똑같은 거야. 그냥 다 사회화 기능을 하는 거, 문화유산 전달하는 거니까 다 좋은 거야. 이렇게만 접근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에서 그 학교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특수한 상황, 교사와 학생 간의 상호작용, 배워야 될 교육과정의 특성, 그 지역만의 특성, 교육 내용, 이런 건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부의, 내부를 아예, 아예 블랙박스, 어두운 거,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암흑상자로 이제 취급을 했던 거죠. 모른다는 겁니다. 거시적으로 접근하면. 그런데 해석학은 무슨 학문이다? 어떤 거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를 추구하는 학문이에요. 그러면 불평등이 재생산됐으면 왜 재생산되는지 제대로 밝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배우는 교육 내용이 뭐 주, 중산층한테 유리하다, 그것도 있겠지만 그뿐만이 아니라 교사랑 학생이랑 인간이 존재하는 곳이잖아요. 인간이 존재하면 분명히 상호작용이 일어날 건데 그 과정 안에서도 분명히 어떤 이유 때문에 불평등이 재생산될 거다. 그리고 배워야 되는 내용들 어떻게 만들어졌냐, 인간이 만든 학문인데 그게 어떻게 만들어졌냐, 교육과정 사회학 여럿이 모여서 만들었는데 그 과정에서 어떻게 어떤 사람의 관점이 어떻게 들어가고 했는지 다 세부적으로 살펴보자. 이게 해석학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연구를 할 때도 실증적으로 더 이상 하지 마라. 자료, 예를 들면 설문지 쫙 뽑아가지고 뭐 백 면, 천 면 쫙 돌려가지고 하는 그런 자료 수집 방법 통계치 쓰지 말고, 물론 그것도 쓰지만 실제 면접도 하고 면담도 하고 어, 그 관찰도 하고 안에 들어가서 막 해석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질적 연구를 거치는 걸 추구하는 겁니다. 해석학적 관점에서 봤을 때. 이렇게 교육사회에 대해서 접근을 해서 불평등이 재생산되면, 그래, 불평등이 재생산되는 이유를 세부적으로 한번 밝혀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런 해석학적 접근 방법의 영향을 받아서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에 나오게, 나오게 되는 교육사회의 어떤 새로운 접근 이론이 바로 신교육사회학이라고 보는 거예요. 왜? 이전 교육, 교육사회학이랑 다른 접근이기 때문에 신교육사회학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왜 다르다? 미시적으로 접근하니까. 근데 학교가 부정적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는 똑같이 가고 있어요. 그 접근, 갈등론의 기본적인 입장 그대로 취해서 가는데 설명을 해줍니다. 왜 그렇게 일어나는지. 대표적인 거 제가 예시 하나만 들어드릴까요? 이거예요. 불평등이 재생산될 수 있는 거는 교사의 차별적인 시선 때문이다. 이거예요. 교사가 가지고 있는 어, 예를 들면 그 기대효과 때문이다. 예를 들면 기대효과, 자성 충족적 예언 이런 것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건 무엇이냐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에요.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면 진짜 내가 그, 그 과정에서 노력을 기울이게 되고 그렇게 현실화되는 게 바로 피그말리온 효과 혹은 자성, 자성 충족적 예언이라고 그런 거죠. 이게 왜 불평등 재생산하고 연관이 있냐 살펴보면, 교사는 딱 처음에 학생들을 봤을 때 어? 공부 잘할 것 같은 아이, 공부 못할 것 같은 아이 딱 자기가 기준을 세워서 본 다음에 상호작용을 잘, 딱 다르게 한다는 거예요. 얘는 공부를 잘할 것 같으니까 어? 아마 이 정도 수준까지 할 것 같은데 라고 하고 그 아이와 상호작용을 하면 진짜로 그 아이는 그 정도의 수준에 도달한다는 거예요. 근데 공부를 못할 것 같은 아이들에게는 이 정도 수준밖에 안 될 거라고 딱 미리 예언을 하는 거예요. 아, 얘는 이 정도밖에 안 될 거야. 어차피 공부 잘 못할 거야. 그러니까 얘가 질문해도 잘 안 받아주고 뭐 발표를 해도 대충 듣고 피드백도 잘 안 해주고, 공부 잘할 것 같은 애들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피드백도 잘해주고 시간도 많이 쓰고 노력도 많이 하니까 실제 그거 상호작용에 영향을 받아서 공부 잘하는 애들은 더 잘하게 되고 못하는 애는 못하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뭔 상관이냐? 이 공부를 잘하는 애 못할 것 같은 애를 나누는 기준이 뭐였냐? 그게 바로 가정 배경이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애가 어떤 옷을 입고 있는지, 애가 어떤 언어를 쓰고 있는지, 예를 들면 생김새, 인종, 계층, 그러니까 이런 특성이 은연중에 아이들 모습에 다 몸에 다 배어 있는 거예요. 그럼 보면서 교사가 이렇게 생각하겠죠. 아, 얘는 좀 상층 계층의 느낌이 나는 아이니까 뭔가 교육도 잘 받았을 것 같고 공부도 좀 잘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해 버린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게 맞, 맞는 경우가 있고 실제 가정 배경에 그렇게 드러나니까 몸에. 그래서 그 아이에게 더 많은 상호작용을 해주고 그러니까 불평등이 재생산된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해석학적 접근을 보여줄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큰 예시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세부적인 학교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교사와 학생 간의 상호작용이라는 거죠. 이런 해석학적 관점이 가지고 있는 특성은 딱 두 가지입니다. 인간은 능동적이라는 거 한 가지, 두 번째 미시적인 관점과 난 질적 연구를 하겠다는 거 한 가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으면 이제 개론서 읽으면 쭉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 그래서 해석학적 관점은 이러한 식으로 연구에 접근을 하려고 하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실 거예요. 어렵지 않, 않습니다.
해석학적 관점의 가장 큰 포인트는 인간이 능동적이라는 것이다. 인간이 능동적이라 함은 학습자도 능동적인 것을 의미한다. 즉 인간은 자연의 법칙과는 다르다. 자연과 달리 객관적 법칙의 지배를 받을 수 있는 수동적 존재가 아니라 의미를 부여하고 해석하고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는 주체적이고 능동적인 존재로 본다는 거예요. 즉 그러니까 인간이 능동적이라면 인간이 존재하고 있는 학교 안도 우리가 들여다봐야 된다는 거예요. 즉 어, 인간은 어떤 자연 법칙처럼 객관화시킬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그 인간이 하는 행동들은. 이해되시죠? 그래서 인간의 능동성을 전제로 한다. 해석학적 관점은. 두 번째, 미시적 관점과 질적 연구의 관점을 취하고 있다. 사회 현상은 인간이 모여서 생겨난 것으로 자연현상과 상호작용을 하지만 자연 체계와는 좀 다르다. 자연은 과학의 질서가 자리 잡고 자연과학적 방법들로 현상을 설명할 수 있다면 사회는 인간이 만들어낸 인위적인 것이기 때문에 개인 간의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진다. 따라서 모든 것들은 객관적으로 설명될 수 있는 게 아니라 항상 행위자 입장에서 이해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행위자 입장에서 이해돼야 된다는 거는 우리가 다름을 인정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인종별로 다를 수 있는 거, 계층별로 틀린 게 아니라 다르다는 거죠. 이렇게 그, 어, 나와 똑같은 사고를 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 그 대상이 틀렸다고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다름을 인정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연구를 할 때도 질적 연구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이라는 존재가 만들어내는 사회화라는 것은 복잡 다양하기 때문에 일원화될 수 없습니다. 그 집단 속에 직접 들어가서 그와 같은 방식으로 사고하고 인식해야지만 그 사람들을 진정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즉 인간은 의미를 부여하고 구성하는 존재로서 같은 현상에 대해서도 집단마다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기 때문에 세부적인 거 하나하나 들여다보는 미시적인 관점과 연구 방식 또한 어떤 질적인 연구 방식, 객관적이고 실증적인 연구 방식이 아닌 뭐 대량으로 질문지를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닌 실제적으로 그것을 이해하는 질적 연구를 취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해석학적 접근과 그 다음에 뭐 현상학이라고 하든지 교육과정 사회라고 하든지 다양한 어떤 그 이론들의 영향을 받아서 새롭게 등장한 교육사회학 이론이 신교육사회학이 이런 거예요. 그래서 해석학이 뭐 신교육사회학이다 똑같은 입장이 아니라 이런 해석학적인 접근을 바탕으로 신교육사회학이라고 하는 게 새롭게 등장한 거예요. 이 해석학은 교육평가, 교육과정, 교육심리 등 다양한 현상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하나의 큰 어, 어떤 이, 어떤 이념, 어떤 체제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거 자체가 뭐 교육학 사회적인 접근이 아니라 이런 해석학적 접근의 큰 영, 해석학 접근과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현상학, 아니 다양한 사회적인 어떤 현상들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 게 신교육사회학인 거죠.
이런 해석학적 접근 아래에 있는 가장 대표적인 학, 학 이제 그 이론들의 유형이 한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배울 건 뭐냐면 바로 뒤에 나오는 상징적 상호작용이랑 낙인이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이 두 가지 이론은 해석학적 접근을 바탕으로 체계화되고 어, 연, 이제 연구하게 된 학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강의에서는 어, 상징적 상호작용론과 낙인이론에 대해서 배워볼 테니까 다음 강의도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